최근 코로나로 인해 적지 않은 분들이 요한계시록을 근거로 지금이 바로 말세의 때라고 말합니다. 말세가 다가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가 주는 두려움은 전 세계를 뒤덮고 있습니다. 더욱이 한국은 여러 매스컴에 의해 교회가 코로나의 확산지라는 인식이 팽배해졌습니다. 팽배해진 만큼 교회에 대한 비크리스천들의 시선은 더욱 냉랭해졌습니다. 심지어 회사에서 노골적으로 교회를 가지 말 것을 직원들에게 요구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의 회식은 가능하지만 교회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지요. 교회는 안 됩니다. 그러나 어린이집과 학원은 보냅니다. 코로나로 인한 전 세계적인 질병과 그 가운데 우리 교회를 향한 세상의 압박, 정말 계시록의 말세의 환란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로나가 진정 이 시대가 요한계시록에서 말하는 말세의 때임을 증명하는 것입니까? 이를 분간하기 위해 우리는 지난 역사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역사를 보면 우리는 코로나와 같은 강한 전염성을 가진 질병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나왔던 말이 지금이 계시록의 말세의 환란의 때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는 말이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십사 세기 중엽 유럽의 삼분의 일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흑사병입니다. 이 흑사병은 쥐의 벼룩으로부터 옮겨오는 병으로 이탈리아의 피스토이아 도시는 일 차 흑사병 확산 시 도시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사망하였습니다. 베네치아와 피렌체는 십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남부 항구 도시 마르세유에서는 한 달 만에 오만 육천 명이 죽었고, 파리에서는 사망자가 너무 많은 것도 문제지만 노인보다 젊은이들이 더 많이 죽어 매장할 인력이 없다는 한 역사가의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유럽은 무려 삼 세기가 지난 십육 세기가 되어서야 흑사병 이전의 삶으로 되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삼 세기 동안 끊임없이 나왔던 주장 중 하나가 바로 요한계시록의 종말과 말세였습니다. 심지어 지금 자신들이 바로 칠 년 대환란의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이제 계시록의 말씀대로 흑사병 후에는 기근과 전쟁이 그리고 휴거가 있을 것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러한 종말에 대한 팽배한 사회적 분위기는 예수를 죽인 유대인을 흑사병의 근원으로 주목하며 유대인 학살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에 교황은 성모 마리아가 신의 분노를 진정할 수 있다는 카톨릭 교리대로 그녀를 위한 거대한 예배 행진을 조직하였고 많은 성인들에게 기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토록 흑사병은 유럽을 완전히 패닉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대한 질병이었고 많은 자들이 세상의 종말을 말하였습니다. 지난 천구백십팔 년 미국 시카고에서 발병한 스페인 독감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세상의 종말에 대한 수많은 말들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스페인 독감에 감염된 수만 약 오억 명에 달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망자 수는 전 세계적으로 대략 오천만 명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으로 올라보면 이십 세기 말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에이즈의 출현이 있습니다. 더욱이 에이즈의 출현을 목도하며 수많은 사람들이 인류가 더 이상 번식할 수 없게 될 것이며 결국에는 멸종의 길로 들어서게 될 거라는 인류 멸종설까지 유행하였습니다. 그 배경에는 역시나 요한계시록을 배경으로 한 종말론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계시록 육 장부터 시작되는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의 내용들은 종말론에 대한 이러한 주장들이 진실이며 진리인 듯 보이게 합니다. 물론 계시록 육 장 이하의 심판에 대한 기록들을 비롯하여 성경의 모든 말씀들은 참 진리이며 온전히 성취되어 왔고 성취되고 있으며 성취될 살아있는 말씀들입니다. 이렇게 지난 역사 속에서 전 세계적인 질병들은 한결같이 계시록적 종말론을 끄집어내는 계기 아닌 계기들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역시 그러한 계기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기록들은 우리 안에 왜 이토록 많은 질병들이 시대들을 따라 등장하고 또 등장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품게 합니다. 그 원인을 우리는 인간의 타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십칠 절에서 아담과 하와를 넘어 이 땅 자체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됩니다. 먼저 여기서 저주란 이 땅 자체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멈추어졌음을 뜻합니다. 이전까지 땅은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뜻에 따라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이 생명과 생활에 필요한 충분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아름다운 가시들을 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자연 만물을 대표한 인간의 타락 후 땅 역시 하나님의 저주로 인해 생명이 아닌 가시 덤불과 엉겅퀴를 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어 노력하여 땀을 흘린 대가를 땅으로부터 얻을 수 있도록 하셨지요. 그래서 땅을 방치하게 되면 땅은 자연스레 엉겅퀴와 가시덤불을 내게 되지만 땀을 흘려 가꾸면 그에 따른 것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의 저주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임한 저주로 인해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동식물들의 생태 환경이 완전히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전까지 땅에 내었던 가시를 먹으면 되었던 동물들에게 굶주림이 찾아왔습니다. 스스로 경작할 능력이 없는 동물들에게 있어 이 저주는 곧 생명의 위협이 되었습니다. 결국 동물의 세계는 자연스레 서로뿐만 아니라 자신보다 약한 동물들을 잡아먹는 약육강식의 세계가 되고 만 것이죠.
물론 어떤 학자들은 동물들의 육식도 창세기 구 장의 노아 홍수 후 모든 살아있는 동물을 먹으라 하신 그 명령으로 인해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인간의 타락으로 땅이 저주받았던 그날을 약육 강식의 시작으로 봅니다. 어찌되었든 동물들의 육식은 이 땅에 또 다른 황폐를 가져왔습니다. 먹다 남은 사체들이 썩어 땅을 부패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병균들이 생겨났고 인간들을 공격하였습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돌보심에서 벗어난 인간들은 이제 스스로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서로 싸우고 죽여야만 했습니다. 불안한 미래를 채우기 위해 더 많은 것을 저장하고자 했고 내가 갖지 못한 것을 빼앗고 지키기 위해 또 다른 사람을 죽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사체로부터 땅은 또다시 오염되었고 엄청난 사상자를 낸 전쟁터 주변에는 언제나 새로운 질병들이 창궐하게 되었습니다. 흑사병 역시 인간의 탐욕의 결과였습니다. 역사학자들은 흑사병의 원인으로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먼저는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서양의 동양에 대한 약탈입니다. 동방 원정에 나섰던 십자군 병사들이 보석과 동방 문화를 약탈해오면서 부수입으로 한센병과 흑사병을 얻어왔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 지목된 것은 천삼백사십칠 년 무렵 킵차크 군대, 즉 몽골이 제나바시를 향해 페스트 환자의 시신을 쏘아 보냄으로써 유럽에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가설 중 무엇이 옳든 간에 결국은 내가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인간의 탐욕과 내가 편하고자 다른 사람을 노예로 삼고자 하는 패역함이 근본적인 원인이 됩니다. 스페인 독감 역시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제일 차 세계대전 직후 전 세계적으로 창궐했다는 사실을 통해 우리는 그 내면 깊이 있는 인간의 탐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세기의 흑사병이라 불린 에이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의 그릇된 욕망, 특히 동성애를 그 배경으로 합니다. 물론 에이즈란 질병 자체가 동성애를 통해 생겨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에이즈가 이십 세기의 흑사병으로 불릴 정도로 급속도로 전 세계로 퍼져나간 이유는 동성애자들의 무분별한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코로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아직 코로나의 원인이 명확히 밝혀진 건 없습니다. 중국 우한 연구소에서 유출되었다 또는 우한 수산시장에서 불법 동물 거래로 인해 시작되었다는 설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핵심을 들여다보면 역시 인간의 탐욕입니다. 동물에 대한 무분별한 연구와 살아있는 생물에 대한 무분별한 섭취가 주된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토록 세계적인 질병 그 뒤에는 언제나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탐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인간의 타락이 결국 이 땅에 수많은 질병들을 만들어냈고 스스로를 고통으로 몰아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질병들이 창궐할 때마다 특히 범세계적인 질병들 앞에서 사람들은 언제나 종말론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코로나가 종말과 관련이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에이즈, 스페인 독감, 흑사병 등 모두 다 종말과 관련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모든 질병들은 다 한결같이 지금 우리 시대가 종말의 시대임을 증거해주는 하나의 지표들이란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말이란 기간이 수세기를 걸쳐 왔단 말이냐 되물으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에 대한 대답은 맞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종말이란 어느 특정한 기간과 시간을 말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 정확한 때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것도 종말이란 기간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그 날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종말이란 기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시는 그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가까이 왔음을 깨달아 알게 해주는 기간이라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는 다양한 재난과 환난, 질병과 기근, 전쟁과 난리들을 통해 지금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바로 그날을 향해 가고 있는 종말의 때임을, 종말의 기간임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주님의 대표적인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때의 일들을 말씀하시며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아시는 그날을 분별하여 깨어있는 자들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종말을 말씀하신 목적입니다. 열처녀 비유처럼 저와 여러분이 신랑이 오는 그날을, 그 시간을 소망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초대교회는 곧 종말 사상을 갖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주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씀하신 그 모든 일들이 그 당시 일어났습니다. 난리와 난리가 있었고 환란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니엘부터 말해온 멸망의 가증스러운 것이 성전을 더럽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지금까지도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틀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모든 종말에 대한 말씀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반복되고 성취되고 있습니다. 이 땅에는 지속적으로 환난과 환난이, 수많은 질병과 질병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습니다. 지금 수세기 동안 전 세계를 두렵게 하는 새로운 질병이 온 세상에 창궐했다 사라지기를 반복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을 그대로 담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말씀들 역시 마찬가지지요. 요한이 계시를 받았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안에 모든 종말된 예언들은 성취되었고 또다시 성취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성취되어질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종말은 넓은 범위에서 보면 아담의 타락 이후 이미 시작되었고, 세부적으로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 이후 구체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환난의 징조들의 결론의 말씀과 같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온 세상에 전파되는 그날까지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이란 바로 오늘 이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종말이 언제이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지금 이 시간을 하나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바르게 살아가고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것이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였고, 그로부터 종말론적 신앙이 더 구체화되고 정립되어 나왔습니다. 이 종말론적 신앙의 유익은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 비유의 교훈대로 저와 여러분을 하여금 지금 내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시간 속에서, 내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거룩함을 추구하게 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 거룩한 신부로 맞이할 수 있도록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해줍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지금 오신다 할지라도 담대히 일어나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신앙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말씀처럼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 목적대로 선교적 삶을 지향케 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선교적 삶을 지향케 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영혼을 위해 기도케 하며 종말의 시대가 주는 두려움으로부터 영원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해주시는 생명의 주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종말의 때에 대해 궁금하십니까? 지금이 바로 종말의 때입니다. 지난 수세기 동안 지속되었던 다양한 질병과 자연재해들이 그 증거입니다. 수많은 전쟁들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 세계를 두렵게 하는 질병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열왕기상 팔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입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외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완공된 성전 앞에서 솔로몬이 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에서 솔로몬은 전염병이 그 백성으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수단이 됨을 밝힙니다. 무엇을 깨닫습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입니다. 자신들이 이 세상이 누구에게 속하였는지에 대한 깨달음입니다. 네, 솔로몬은 질병을 하나님을 찾게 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코로나 앞에서 사모하고 간구해야 할 것은 우리의 마음이 깨닫게 되는 은혜입니다. 그래도 나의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깨달음과 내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요 백성이라는 깨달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깨달음 속에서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질병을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혜자들, 의료계와 생물학계 등에서 이 코로나를 이기게 애쓰는 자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십니다. 이 질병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서 말세에 대한 결론으로 다시금 깨어 있으라 명하셨습니다. 말세에 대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목적이 우리 마음을 깨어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씀에는 시대에 대한 분별력을 가져야 할 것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깨어 있음의 증거는 분별력의 소유입니다. 그리고 분별력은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에서 말한 것 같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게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이루시는 분을 바울은 성령 하나님이라 하였습니다. 아니, 우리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를 앞두시고 이 은혜들은 오직 성령의 역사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깨어있는 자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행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케 하시는 은혜입니다. 이 성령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 두려우십니까? 말세에 대해 궁금하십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두려움과 궁금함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솔로몬의 간구와 같이 그래도 우리에겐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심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우리 자신을 정결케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거룩케 하며 주님이 내게 주신 한 생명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준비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 미래를 불안해하며 좌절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들고 담대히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을 우리 심령에 거하게 하시고 떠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심령을 깨워 그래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역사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그은혜를 기대하며 주의 성전에서 우리 자신을 위해, 이 세계를 위해 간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자신의 옷자락으로 덮으시고 위로하시며 담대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 위에 차고 넘치기를 소망합니다.